안녕하세요. 수수네다육티비입니다. 저기 보이는 저 독수리 며칠 전에 퇴근하고 오니까 새들이 또 다육이를 공격을 하였어. 어제, 어제도 저 독수리 한 마리를 다시, 다시 사다가 저렇게 달았답니다. 저 아이는 이렇게 생겼고 작년에 달아 놓았던 것이, 어, 저렇게 되었어요. 저렇게 되어서 얘가 너무 힘이 없는 것 같아서 다시 힘 있는 아이를 이렇게 사다가 달아나왔답니다. 어, 요렇게 수수는 어떻게 해서든 새들의 공격을 마, 이렇게 막아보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답니다. 아, 세상에 요렇게 보면 그렇게 보기만 해도 굉장히 이쁜 아이들인데, 음, 이 옥상이라는 이 좁은 공간 안에서 영상을 찍는, 매일매일을 영상을 찍는다는 게 찍어 놓고 보면 거의 매일이 똑같은 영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로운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다육이를 계속 더 이상 넣지 않는 한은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 거의 매일이 그냥 같은 영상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약간의 멘붕이 오기도 한답니다. 음, 여기 보시면 흑장미가, 음, 색은 다 빼기는 했지만, 어, 옆에 나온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자랐네요. 와, 여기, 여기도 보면 자구들이 있고, 요쪽에 지금 이쪽에 여기 뒤쪽에 보면 여기도 이렇게 자구들이 쪼르륵 나가 있죠. 지금 여기 요 아이, 요 아이가, 음, 요렇게 길게 나오면서 여기가 꽃, 꽃이 몽글몽글 맺혀서 그 꽃을 쏙파기를 하였답니다. 그럼 요렇, 요렇게 쏙파기를 하였을 때 이 자구를 이렇게 그냥 키워야 할지 아니면 이걸 커팅을 해서 다시 뿌리를 내려야 할지, 음, 거기까지는 수수가 또 공부를 많이 해보고 많은 유튜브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어요. 음, 흑장미가 요렇게 있고, 여기 보시면 티피, 티피 군생 요렇게 엄마 몸이 두 개 큰 게 있고 요 옆에 작은 아이들이 있죠. 굉장히 이쁘고, 아, 세상에. 음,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후레뉴, 후레뉴가, 후레뉴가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. 진짜 후레뉴가 잘 안 돼요. 근데 얘도 우리 집에 온 지 되기는 좀 되었는데, 음, 얘가 삼 두인가 그랬어요. 그래서 옆에 한 아이는 무름으로 가고 요렇게 두 개가 남았는데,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뭐 자구가, 어, 밑에 바닥에서, 어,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보면 얘가 자구인지, 자구이겠죠. 수수가 어떤 다른 거를 한 일이 없으니까. 이렇게 후레뉴가 또 이쁜 짓을 하고 있답니다. 후레뉴가 굉장히 이쁜 아이기는 한데, 음, 까다로워요. 까탈스러워요. 이렇게 지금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, 이 아이 페르독스.
패러독스랍니다. 패러독스인데 이 아이들은 자연분생 아니고 합식했는 아이들. 합식했는 아이들 이제는 물을 다 조금씩 빼고 그냥 이렇게 음, 이제 이게 이제 계속 이제 가을까지 지속이 되겠죠. 이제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렇게 물 빠지는 모습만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밑에 내려오면 아이스 핑키, 어, 매일매일이 이렇게 반복되는 아이들. 음, 그게 다인 것 같아요, 보면은. 음, 이 아이는 에게리아. 어, 여기 위층에서, 위층에서 자리를 뺏긴 아이가 여기 내려와 갖고도 굉장히 이렇게 잘, 잘 있고, 여기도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온답니다. 이렇게 생기도. 음, 새소리가, 새소리가 굉장히 크게 난답니다. 음, 세상에나. 하, 이렇게 보시면, 음, 여기에 보시면, 음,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? 이 아이가 실루엣, 실루엣 같지는 않은데, 실루엣, 실루엣인가? 하여튼 이름이 없이 이렇게 저거 했는데, 어, 실루엣하고 많이 닮은 듯 하네요. 여기 보시면 로치, 얘가 로치랍니다. 이쁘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집을 하나 주었는데 별로 이쁘게 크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여기 보시면 이 아이 오베사, 오베사가, 음, 오베사는 꽃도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. 꽃이 이렇게 핀답니다. 음, 그리고 짠, 멀러. 음, 멀러도 아직까지 맑은 색감을 유지하고 있고 굉장히 예쁜 듯, 예쁜 듯 해요. 그렇게 또 오늘은 어제와 비슷한 영상을 또 찍고 있답니다. 수수는. 아이고, 이런. 아이고, 앉았다 일어나면 어찌나 힘든지. 자, 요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